결혼 허락받으러 갔다가 전쟁이 났어요. 우리 엄마는 기독교인 아니라서 결혼 반대하셨습니다. 사랑보다 종교가 더 중요하대요. 삼 년 만나고 처음으로 결혼 이야기 나왔어요. 저는 진심으로 이 사람 놓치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았거든요. 남자친구 부모님은 정말 좋았어요. 환영해주셔서 아, 나 진짜 시집 가는구나 싶었죠. 근데 우리 엄마가 남친이 교회 안 다닌다 하니까 그때부터 분위기가 싸해졌어요. 우리 딸은 기도로 낳고 기도로 키웠다. 주님 안 믿는 사람한테 못 보낸다. 그 말에 진짜 숨이 막혔어요. 저는 교회 때문에 평생 싸웠거든요. 맞고 쫓겨나고 협박당하고 그게 아직도 트라우마예요. 남친은 일주일에 한 번 교회 가는 게 힘들어. 그럼 일단 혼자서라도 교회 다녀볼게. 이러는데 그게 저한텐 너무 큰 상처였어요. 결혼하자는 사람이 처음으로 내 편이 아니었어요. 그냥 남의 편이 된 느낌. 다들 그래요. 그냥 교회 좀 다녀 눈 딱 감고. 근데요, 저한텐 그게 지옥이에요. 사랑이 신앙보다 약한 걸까요? 아니면 나만 너무 다른 세상에 있는 걸까요? 남자친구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교회가 아닌 사람을 믿고 싶은 건 그게 내 사랑이라서예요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정말 죽기보다 교회 가기 싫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좋아요로 공감도 해주세요.